할머니, 누가 오시는데 그러세요?
어? 멀리서 진짜 귀한 분이 오신다니까. 이 할미를 신앙의 세계로 안내해 주신 분이지.
설마 성모님?
오셨어요? 정말 오신 거예요?
아이고, 대부님.
대모님, 보고 싶었어요.
이거 우리 대녀 데레사 이게 얼마만인가. 아이고.
진상아, 엄마 대모님이셔. 기억 안 나니?
베로니카 할머니! 저 어렸을 때 뵙고 정말 오랜만에 뵈요. <laughs> 여태 살아계셨네. 네.
아이고, 진상의 안토니오 아니요. 20년 전에 본 게 마지막이라니. 얘 아직도 성당 안 가고 뺀질거리나.
아, 지금은 조금 덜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진상 씨 안사람 엘리사벳이에요. 어머니한테 말씀 많이 들었어요.
아이고,
아, 여전히 너무 고우세요.
아이고, 아이고 며느리구만. 아유, 결혼한다는 얘긴 들었는데 올 수가 있어야지. 우리 데레사랑 이쁜 며느리도 보고 에이, 쌍둥이 손주들도 보다니 내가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네 그려.
아, 진짜 대모님 할머님이세요?
에이.
안녕하세요. 마다이 미카엘라예요.
아이고 이쁘기도 해라.
그 할머니 대모님, 그 여기 오신 김에 저희 대모님 좀 서주실 수 있으세요?
응?
이 방 뭐 해줄 거야?
<laughs> 네가 이제 사주면 안 돼.
다 먹어? 알았어.
아이고, 드디어 다혜랑 새우 견진성사 받네.
그러네. 근데 너희도 표정 왜 그래?
저희 대부모님은 해외에 계시죠?
응, 작년에 이민 가셨잖아.
아니 근데 견진 대부모는 다른 분이 해도 되지 않나?
저는 대모님이 갖고 싶어요.
저는 대부님이요.
응? 그게 무슨 소리야?
저는 우리 보좌 신부님이 제 대부님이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우리 학원에 계신 선생님이 대모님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성당은 안 다니시는데 진짜 착하시고 친절하시고 제 꼭 닮고 싶은 분이거든요. 근데 성당에 다니시는 분만 돼요?
다혜랑 세호 아직 집에 안 갔구나? 부모님께 부탁드릴 게 있어요. 혹시 이번에 견진성사 받는 청년들 대부 대모 서주실 수 있을까요?
아유, 저는 대모를 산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첫 대녀가 생기는 거면 더 좋죠. 아, 한번 만나보시겠어요?
아유, 만나고 말고 할 것도 없죠. 예, 수녀님 부탁인데요. 예.
아유, 그래도 아유, 좀 생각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아유, 마음의 준비가 좀 필요해서요.
조카들이다 생각하고 편하게 해주세요. 해주실 거죠? 감사해요.
아유, 당신 왜 이렇게 좋아해? 대부되는 게 얼마나 어려운데. 대제들을 위해서 기도도 해줘야 되고 신앙의 모범을 보여야 된다고.
나는 자신 있어. 나는 멋진 대부가 될 거야. 가자.
근데 우린 어디서 대부분 찾냐?
그러게.
아휴, 가자. 진짜. 아유, 왜 이렇게 어두워? 뭐 하는 거야?
대부라. 수녀님이 나의 신앙의 잠재력을 보신 게 틀림이 없어. 여보 왔어? 지금 영화 보고 있는데 같이 볼 텐가? 내가 갖게 될 그 이름 바로 대부.
구했냐?
아직. 넌?
나도 아직. 스테파노 형은 대자들이 너무 많아서 안 된대.
안나 언니는 아직 견진을 못 받아서 안 된대.
이러다가 우리 대부모님 못 찾는 거 아니냐.
우리 전단지를 만들어 볼까?
전단지?
응.
언제든 연락 가능한 분.
가끔 밥 사주시고 이왕이면 잘생긴 분?
우리를 위해 기도를 해주시는 분.
몸과 정신이 건강한 분.
근데 이게 대부모님의 조건이 돼?
모르겠다. 아, 답답해. 대체 어떤 분한테 대부모를 대해달라는 거야?
깔깔깔깔. 대부모의 자격. 내가 알려줄게. 세례성사가 물로 하느님 자녀로 다시 태어나는 거라면 견진성사는 성령을 충만히 받는 세례성사의 완성이야. 바오로 사도는 견진성사를 하느님의 갑옷에 비유하기도 했지. 견진성사가 우리 안에 강림하신 성령의 현존을 견고하게 만들기 때문이야. 대부모의 자격. 번뜩 보기에 조건이 까다로워 보이지? 하지만 착실하게 신앙생활을 한 자라면 누구나 대부모가 될 수 있다고. 세례 대부모가 돌아가셨거나 멀리 떨어져 있을 때는 새로운 대부모를 정할 수 있지만 공식적인 대부모는 기존 대부모야. 무엇보다 중요한 건 대자녀를 위해 열심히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최고라는 점. 책임감을 갖고 대자녀의 신앙생활을 잘 이끌어줄 수 있는 부모 역할을 해야 해. 어때? 견진성사와 대부모의 의미를 알고 나니까 신앙생활 더 잘할 수 있겠지? 그러길 바래.
마세호 미카엘, 성령 특은의 날인을 받으십시오. 마다해 미카엘라, 성령 특은의 날인을 받으십시오.
하나, 둘, 셋. 아유, 좋습니다. 자, 사진 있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유, 우리 강아지들인데 진짜 어른 됐네. 어? 이제 너네들도 다른 사람의 대부, 대모가 될 수 있는 자격이 생긴 거야.
아, 그러네. 아유, 신기하다. <laughs>
이번에 대부모님을 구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도 좋은 경험 했으니까 저는 노력해서 완벽한 대모가 될 거예요.
그럼 대모는 대자 대녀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줘야 해.
아니, 저는 쉽게 생각하고 대부 섰는데 아유, 책임감도 크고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아우, 부담스러워. 나 괜히 했나 봐.
당연하지. 자식이 한 명 더 생기는 건데. <laughs>
다른 자식이요?
좀 질투나는데.
야, 그래도 새로운 대부모님 생겼잖아.
아이고, 똑똑하네. 우리 기념으로 세호하고 다혜는 대부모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진상이랑 별난이는 대자 대녀를 위해서 우리 기도하고 갈까?
네, 좋아요.
아이, 좋아요, 어머니.
아유, 우리 대모님 덕분에 우리 애들이 다 이렇게 겸자성자까지 받고. 우리 주목용 바치자.
네.
그래. 성부와 성자와 성령.